체리야반쪽똑바로 내려 내려 입어 아 김채리, 어. 내려 입어 아 원래 어? 내려 입어 그러면 안 돼. 왜 내려 입어? 귀족이들 보여면안 되는 거야. 안 나보다. 그래? 아 가보려고 너무 많이 왔나 보다. 아기 우유물 아코. 아에 아코. 아해 아코. 아. 아코. 아. 고소해. 아. 고소해. 아. 고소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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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가 누나 보고있어 너 못듣고? 너왜이고하야너 여기 요금 하나 났는데 하추는 거의 완성하고 있어 어. 내 친구 로미도 만들어줘 반짝이니하추 어. 거의 다가고 있어 고마워 <laughs> 응, 응. 나, 왜? 집이야 집이니까 TV 이거 봐봐 아추 친구들 다 만들었어 이거 봐봐 아추 아추야 이거 봐봐 아추 <laughs> <하추야>, 이거 봐봐 오늘 집에 남았 친다었아 저 이거 봐봐. 드디어 다 했.